어서 오세요. <laughs> 정주연 선생님 큰 박수로 맞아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마곡 마을학교 학부모들의 모임인 동소동락이라는 곳에서 이번에 신규로 마을미디어 사업자에 선정이 됐고요. 마을 사람들의 토론회라는 아이템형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이번에 제가 가지고 나온 내용은 마을 사람들의 이제 목소리를 높여서 정책적인 제안과 토론문화 활성화를 위해서 하고 있는 저희 모임의 고민은 어떠한 다양한 채널을 통해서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알려드릴까를 고민을 하고 있었는데, 기존에 이제 매스미디어를 파악을 했었을 때 우리 사회생활, 연예인들의 사생활을 공개하는 자극적인 매스미디어와 이런 정치 내용을 자극적인 기사, 막장 드라마, 박탈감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계속 이렇게 안 좋은 모습들만을 보여주는 게 이제 마을 그 어떤 매스미디어의 효과라고 문제점으로 저희는 이제 파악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마을 미디어라는 게 존재를 한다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이 마을 미디어에서는 우리 이웃들이 만들어가는 소소한 즐거움이나 모습들을 담고 행복한 마을 만들기와 또 자본으로 살 수 없는 마을살이, 우리들의 상부상조 이런 모습들을 해결해가는 과정들을 그려주고 있는 이 마을미디어 사업자들이 현재 65개에 달하고 있습니다. 이번 2016년에 선정된 사업자들이 65개이시고요. 너무나도 열심히 잘하고 계시는데 이 많은 채널들이 과연 어느 곳에서 방송들을 하고 있는지 알아봤더니 팟빵이나 팟캐스트, 유튜브나 밴드 등을 통해서 하고 있습니다. 역시 이것 또한 대기업의 자본에 그 이익을 창출해주는 역할에 도움을 주고 있는 걸로 보여지는데요. 우리 마을 사람들이 살아가면서 우리 마을의 이익을 하기 위해서 마을 사람들끼리 만들어내는 마을 미디어가 자본주의의 한계 속에서 벗어나지 못한다라는 그런 생각 때문에 마을 사업 미디어 사업자 간에 지금 현재 이렇게 다양한 분들이 네트워크 하시고 즐거운 마을 살이들을 우리들의 자본으로 우리들에게 이익을 줄 수 있는 그런 다양한 채널, 마을 미디어는 채널을 만들어야 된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마을 공동체 예산으로부터 3년 후에는 자립을 하게 되고 자본 미디어가 아니라 우리가 뜻과 가치를 갖고 있는 사람들의 목표로서 우리가 만들어가는 프로그램과 채널을 만들어 가야 된다라는 건데요. 공영방송 속에서 이제 마을을 그려주고 있는데 이웃사이다나 고향은 지금이나 여러 가지 더 있겠지만 제가 이제 조사한 바로는 이 정도였습니다. 그런데 지금 마을 미디어 사업자들 어떠세요? 굉장히 많은 다양한 프로그램들을 가지고 계시잖아요. 여기에 보시면은 다 여기 이제 마을 사업자들 저번에 로고 올라온 거 보고 이제 제가 캡처를 했는데, 이런 분들이 다양한 프로그램을 가지고 마을미디어 지원센터라는 아까 나온 얘기 중에 센터라는 곳을 통해서 프로그램을 아예 채널 하나를 고정을 해서 마을미디어 방송을 계속 틀어준다면 사람들에게 좀 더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보여질 것 같고요. 마을살이 생생한 현장, 이렇게 단점을, 매스미디어 단점을 보완해서 또 방송에 대한 어떤 제작권과 시청률에 따른 수익률을 마을 미디어가 가져갈 수도 있고요. 우리들 자체 자본 업체에게 주는 그런 돈이 아니라 임차료, 저는 아까 지금 다 요 전에 말씀하신 분도 또한 공간지원 사업을 말씀하셨는데요. 지금 현재 공간 사용료 어디로 가고 있나요? 어차피 이 마을 공동체 예산 자체가 저는 어디로 가고 있는지 실질적으로 지급이 되는 곳들은 건물 임차료, 임대, 건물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에게 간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까 말씀하신 중에 활동가를 지원해주는 것도 그렇지만 마을 공동체 예산을 받아서 하시는 분들 실질적으로 활동비 없이 수익 없이 일을 하시고 실질적인 마을 사비를 통하여서 이렇게 활성화를 시키시는 분들이 수익 창출을 가져가지 못하고 결국은 임차료나 팟캐스트에 돈을 내고 있다라는 것에 대해서 저는 채널을 마을 미디어도 단독 채널을 가져야 된다라고 그런 제안을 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